어, 육십오 세 남자 기준으로 사만 칠천 원에서 육만 이천 원까지 회사별로 이렇게 차이를 보여요. 그런데 요거는 진단비 천만 원, 그 다음에 수술비 천만 원, 그 다음에 혈전용해 치료비 천만 원 이렇게 보장을 해드리는 거죠. 그리고 진단비는 한번 받으면 없어지는 거고요. 수술비만 수술하실 때마다 계속 받으실 수 있는데요. 보험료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. 그리고 여자분들은 사만 천 원에서 사만 육천 원까지 보험료가 나타나고요. 그런데 요거를 그 아까 말씀드렸던 특정 순환계 통합치료비로 가입을 하셨을 경우 육십오 세 남자분은 오만 구천 원, 육십오 세 여자분은 삼만 천 원 이렇게 가입하실 수가 있죠. 그러면 아까 보여드렸던 이대 질환 진단비, 그 다음에 이대 질환 수술비, 혈전용해 치료비를 가입을 하시는 것보다 보험료는 훨씬 저렴한데 보장 범위는 굉장히 넓고, 그리고 치료할 때마다 연간 일 회 또는 수술하실 때마다 계속해서 보장을 해드리는 거죠. 언제까지? 백 세까지. 그리고 보장 범위는 어때요? 이대 질환은 아까 보여드렸던 열여섯 개의 코드에 대해서만 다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지만 이런 특정 순환계 주요 치료비는 열여섯 개 이외에도 훨씬 더 많은 질병 코드에 대해서 보장을 해드리는 거죠.